10편, 15편, 여호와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물을 모를 자 누구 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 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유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말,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제자를 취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바리라고 돈을, 돈을 구워주지 아니하며 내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이해하지 아니한, 자이, 아니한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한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네, 네.